그럼, 그럼 왁스 처리한다는 거는 잘못된 거네요?
그건 없어요.
아, 그 잘못 알고 있는 거네요.
그, 그건 알고 있는 거죠.
왁- 아, 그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농약 검출을 세, 두 번씩 해요. 농검사 한 번 하고 정부에서 또 한 번 하고. 그래갖고 해서 이거 걸리면은 다 폐기 처분이거든요. 그래서 농약도 마음대로 많이 못 치고 안심하고 잡숴도 아무 상관없어요.
자, 안녕하세요. 오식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과일을 많이 먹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다양한 과일 중에서 영양의 균형이 골고루 잘 잡혀져 있는 대표적인 과일이 바로 사과라는 걸요. 동안으로 유명한 분이 있으시죠? 구십삼 세의 나이에도 오십 세의 신체 나이를 자랑하시는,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기려 총장님, 이분의 비결이 아침에 먹는 사과라고 인터뷰를 통해서 이야기하시기도 했었죠. 실제로 이 사과에 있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는 대장의 독소를 제거하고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시켜서 장 건강 최고의 과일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펙틴이라는 성분은 세포 노화 그리고 신체 조직의 노화를 억제하기 때문에 알츠하이머형 치매 혹은 뇌질환 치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사과를 드실 때 대부분이 잘못 드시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그 중에 가장 잘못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과 껍질을 벗겨서 드신다는 게 문제가 됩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앞서 말했던 사과의 핵심 영양분인 펙틴이라는 성분은 이 사과 껍질에 가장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런데 대다수의 분들이 사과 껍질을 벗겨서 드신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 단순히 껍질이 먹기 불편해서 벗겨 드시기도 하지만 실제로 조사 결과는 우리가 사과 껍질을 벗겨 먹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잘못된 상식 때문에 사과 껍질을 벗겨 드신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 사과 껍질의 표면에는 왁스 처리가 되어 있다라는 잘못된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과 껍질에는 잔존 농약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껍질을 벗겨 먹어야 된다는 잘못된 정보도 있고요. 뭐 저희 집 지훈 학생만 봐도 뭐 사과를 먹기 전에 아주 그냥 별 짓을 다 해요. 베이킹 소다로 씻고 그것도 모자라서 식초에 담가 놓고 또 그것도 모자라서 살짝 미지근한 물에 또 헹구기도 하죠. 그래서 저 또한 그 사과에 대한 진실 혹은 거짓이 궁금하기는 했어요. 그래서 이 정보에 대해 직접 여쭈어보기로 했습니다. 예산에서 평생을 사과와 함께 나고 자라오신 예산 농가 대표님에게 사과에 바르는 왁스와 농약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왁스 처리한다는 거는 잘못된 거네요?
그건 없어요.
아, 그 잘못 알고 있는 거네요.
그, 그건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왁스. 아, 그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농약 검출을 세, 두 번씩 해요. 농검사 한 번 하고 정부에서 또 한 번 하고. 그래갖고 해서 이거 걸리면은 다 폐기 처분이거든요. 안심하고 잡숴도 아무 상관없어요.
잘 들으셨죠? 물론 몇몇 수입 과일에는 왁스 처리와 같은 내용이 맞을 수도 있다라고는 합니다. 그런데 적어도 예산에서 자라고 생산되는 사과에는 있을 수가 없는 내용이라는 거죠. 예산 농가 대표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사과는 그냥 저온 저장고에만 보관을 해도 육 개월 이상 보관이 되는데 굳이 왁스 처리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왁스 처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된 재밌는 이야기도 듣게 되었는데요. 어, 어차피 이 수확한 사과는 한 두 달, 석 달이면 다 소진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잘못 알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사과는 가을에 한 번 이렇게 수확이 돼서 이걸 계속 저장해가지고 사과를 출하를 해서 우리가 시중에 유통된다고 알고 계시는데, 사과는 여름에도 나오고 늦여름에도 나오고 그리고 가을에도 나오고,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사과가 출하되기 때문에 그렇게 한 번 수확한 사과를 막 일 년 이상 보관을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왁스 처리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왁스 왁스 이 왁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된 또 재밌는 이야기도 듣게 됐는데요. 어, 이거는 사과의 재밌는 성질 때문에 이런 괴담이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되더라고요. 이 사과를 가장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아시나요? 첫 번째로 가정에서 사과를 가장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사과를 닦거나 이렇게 문지르지 않고 그대로 비닐봉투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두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사과를 이렇게 문지르거나 아니면 물에다 닦거나 하면은 원래 사과 표면이 뿌옇던 이 사과 표면이 반질반질 광이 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닦게 되면은 사과는 그때부터 수분을 잃고 푸석푸석거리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뿌연 상태, 닦지 않은 상태 그대로 비닐에 담아서 냉장 보관을 하게 되면은 최소 삼 개월, 적어도 육 개월은 아삭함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는 오히려 닦거나 문지르면 그때부터 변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근데 아까 말했듯이 이 사과를 옷에다가 이렇게 쓱쓱쓱쓱 문지르기만 해도, 자, 어떠세요? 이 두 사과, 하나는 진짜 무슨 뭐 기름칠한 것처럼 광이 번쩍번쩍 나죠. 딱 봐도 뺀질뺀질해요. 그런데 사과는 원래 이렇게 문지르면 이렇게 뺀질뺀질 거린다라고 생각을 안 하시고 왁스를 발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문질렀을 때 이렇게 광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과는 원래 이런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사과가 농약 때문에 껍질을 벗겨 드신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모든 농작물은 수확할 때가 되면은 잔존 농약 검사라는 것을 합니다. 그래서 수확철을 기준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전에는 농약을 거의 치지 않는다고 해요. 에이, 그럼 에이 그것도 몰래 칠 수 있잖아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은, 사과 농가에서는 수확을 하게 되면은 공판장이라든가 서울 같은 데로 보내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그냥 내다가 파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잔존 농약 검사라는 걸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검사 결과가 기준 이상으로 검출된다면 수확해서 보낸 작물의 전량을 폐기하게 된다고 합니다. 아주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런데 심지어 이 검사는 일회성으로 검사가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정부에서 검사를 하고요. 농검에서 또 검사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교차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사과 열 개들이 한 박스에 뭐 몇만 원씩 하죠. 심지어 봉투에 뭐 한 다섯 개, 여섯 개 들은 것도 뭐 만 원, 이만 원씩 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과 농가에서 한 번 출하를 할 때 사과 뭐 이런 거 뭐 한 몇십 개 보낼까요? 최소 몇백 개에서 몇천 개는 보내겠죠. 근데 만약에 농약 잔존 검사가 기준치를 넘게 검사 결과가 나온다면 전량 폐기 조치가 이루어지는데 그런 모험을 할 수 있는 농장주들이 있을까요?
이걸 보시고 계신 우리 누님 형님이라면 그런 모험을 하실 수 있을까요? 까딱하면은 일 년 농사가 다 폐기 처분되는데, 아, 제가 이번에 사실 농장 대표님들을 만나면서 느낀 점이 하나가 있어요. 아, 사실 저는 농가주분들을 생각을 할 때 단순히 뭐 씨 뿌리고 수확하고 그 수확한 거를 또 물건을 내다 팔고 뭐 이런 게 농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물론 돈을 벌기 위해 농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농장 대표님들에겐 자식과 같은 게 농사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우리가 보기엔 그냥 한 그루 사과나무지만 이분들에게 평생을 함께 온 자식과 같은 것이 농사인 거죠. 자식이 돈을 못 벌어준다고 버리지는 않잖아요. 예, 이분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농사일이 힘들고 고되지만 평생 함께 해온 자식과 같은 그 무언가가 있는 거더라고요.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예쁘고 크게 자라라고 한 통에 사십오만 원이나 하는 영양제를 나무들에게 아낌없이 주는 이유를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사과에 서리가 맞지 말라고 사과나무 꼭대기 중간중간에 서리를 날려버리는 대형 선풍기를 이렇게 틀고 계신 것을 단순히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저렇게 한다라고 설명할 수가 있을까요? 차라리 단순히 돈만 생각을 한다면 그냥 사과나무 몇 그루 더 심는 게 경제적인 선택이겠죠. 하지만 이분들께는 그저 마진만을 생각을 하고 돈만을 생각을 하기에는 그 이상의 것들이 있는 거예요. 당신들이 함께한 이 사과나무, 이것을 통해서 자식들 학교도 보내고 시집 장가도 보내고 본인도 평생을 함께 해온 우리는 알 수 없는 그 의리 같은 게 있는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저 또한 예산군청의 제작 지원을 받아서 예산의 농작물을 지금 네 편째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모르는 불편한 진실은 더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바로 이제 더 이상은 우리의 뒷세대를 위해 농사를 지어줄 분들이 점점점 사라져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들 아시는 이야기겠지만 농가의 일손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산군청 관계자분들께서도 사라져가는 우리 농산물 재배 농가의 소멸을 조금이나마 늦추고자 온갖 노력을 다 하고 계시지만 뭐 역부족인 것은 어쩔 수가 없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총 네 편으로 예산의 쪽파, 토마토, 꽈리고추, 그리고 사과까지 이렇게 홍보 영상을 찍으면서 알게 된 한 가지 공통점이 또 있어요. 그거는 제가 만나 뵀던 예산의 대부분의 농장주분들은 굉장히 고령이었다는 거죠. 더 안타까운 사실은 그분들의 뒤를 이어서 우리 농작물을 물려받아 키우고 재배하실 분들이 이제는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아직은 와닿지는 않으시겠지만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알게 되실 거예요. 점점 점점점 우리 농산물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학창시절에 배웠죠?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라고. 공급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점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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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것보다 더 불편한 진실은 우리 아이들의 미래의 먹거리를 생각을 한다면 정말 우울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앞으로 십 년 뒤에는 누가 농사를 지을까요? 에이아이가 농사를 지어줄까요? 스마트팜이 있다고 하지만 스마트팜은 사람이 조작을 하거나 관리를 해줄 필요가 없는 걸까요? 특히 올해 사과 농사, 뭐 배추건 시금치건 뭐 다 그렇지만 지금 기상이변 때문에 완전히 엉망진창이 돼버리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배추값 폭등 못지않게 사과값도 굉장히 비쌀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거보다 더 무서운 거는 앞으로 우리 식탁의 마지막 지킴이인 이 농가분들이 사라지는 순간 폭등을 넘어서 앞으로는 이 사과를 생일날이나 기념일에나 맛볼 수 있는 특별한 사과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우리 모두 알았으면 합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저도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모든 희망을 잃고 소멸해버리던 시절이 있었던 거 아시나요? 다들 아는 몹쓸 병균 덕분에 식당 장사에 실패하고 모든 희망을 잃고 살아가던 때가 있었어요. 어, 그때는 가족들과 저녁에 통닭 한 마리를 시켜 먹고 싶어도 통장 잔고 얼마 있는지 인터넷 뱅킹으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시키던 시절이 있었죠. 아, 진짜 그땐 정말 힘들었어요. 앞날도 되게 깜깜했고. 근데 그때 희망을 잃고 힘들어할 때 제 손을 딱 잡아서 끌어당겨 주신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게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누님 형님들이었습니다. 그때 오식이에게 과분한 사랑과 응원을 해주신 덕분에 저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 모두 그때 그 깊은 수렁에서 나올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우리 누님 형님들께 한 번만 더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널리 널리 퍼져가지고 많은 분들이 우리 농산물을 더욱 사랑해 줄 수 있게 힘을 한 번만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누님 형님들이 좋아요 한 번이 이 영상을 널리 퍼질 수 있게 만들어 줄 거예요. 오 년 전 우리 누님 형님들께서 저 오식이에게 새 생명의 기운을 불어 넣어 주셨던 것처럼 힘을 한 번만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식이의 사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예산군 농가분들을 위해 힘써주시는 예산군청 관계자분들께도 이 자리를 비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산군 예가정성 화이팅! 예산농가 화이팅! 그럼 오식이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